부분에 더해서 여러 가지 변수가 많습니다.
원앤원에서 땅볼 유격수 낮게 오는 공 걷어내서 빙글 돌아 일루 오지환의 놀라운 수비. 선두타자 안타로, 선두타자 출루로 기아타이거즈가 사 회 초를 시작했지만 다시 세 타자로 이닝이 마감되었습니다. 여기에는 오지환 선수의 놀라운 수비가 있었습니다. 사 회 말로 가겠습니다. 잠실입니다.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유명인들이 보통 시구하고 갔죠. 네. 근데 최근에는 이렇게 경기를 한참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야구가 재밌잖아요.
네. 이런 장면도 볼 수 있고. 아, 눈이 시원해지네요.
지금 포핸드로 잡는 것도 어려웠지만 포핸드로 잡고 난 이후에 한 바퀴를 돌거든요. 돌고 나서 송구가 조금 짧았는데 저 플레이의 완성을 양석환 선수가 해줬다는 거죠.
네.